네, 안녕하세요. 송아름 컨설턴트입니다. 지금 이제 면접 이제 디테일하게 어떤 질문이 오갔는지 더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스카이시티 호텔에서 있었던 경력을 community support worker로 연결시킬 때 저의 핵심 키워드는 health and safety였어요. 그게 이 업무에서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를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먼저 직무에 대한 직무 파악이 먼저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좀 경험을 많이 한 사람이라 나이도 36이고 36도 100일도 안 남았네요. 37이 되고 이러니까 좀 그 직무에 대한 게 많이 정보가 있어요. 친구들도 너무 많고 각 여러 분야의 직무들 너무 많고 저희 커리어 컨설턴트들이 하는 일이 직무 분석해서 그 직무 역량평가 정보를 제공하는 일들을 또 하기 때문에 직무에 대한 지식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변에 커리어 컨설턴트나 진로 상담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면 반드시 직무에 필요한 핵심 역량을 먼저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community support worker에서는 health and safety라는 키워드가 제일 중요했고 여기 스카이시티 호텔에서도 hotelier니까 약간 호텔 업무니까 서비스 마인드나 문제 해결 능력 뭐 이런 것들이 어필 될 수도 있어 보이는 분야지만 여기는 카지노였고 무료로 술을 주는 VIP 룸이었기 때문에 이것도 health and safety가 굉장히 중요한 파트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쪽에 있는 사례를 자기소개서에 어떻게 어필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자기소개서 이렇게 써야지 이쪽에서 떡밥을 물고 저한테 그 관련 질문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첫째로 어필했던 거는 술을 어떻게 서비스를 했는지 쓰는 거예요. 처음 세 병은 그냥 시간 타임 없이 드리는데 세 병 이후부터는 저희가 30분씩, 30분에 하나씩 드리도록 시간을 적도록 돼 있습니다. 근데 어떤 손님께서 네 병째 병을 세 병의 병을 10분 차이로 막 빨리 드시더니 네 번째 병을 시키셨습니다. 그때 그 손님께서 너무 제가 처음에 서비스를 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더니 너무 화를 내셔서 당황했지만 저의 매니저님께 바로 연락을 해서 매니저님께서 그분은 원래 그런 분이라는 거 잘 알고 서로 친분도 있고 이렇게 하면 앞으로 게임장 출입이 안 된다는 식으로 웃으면서 엄포를 하셔서 그분을 calm down하고 대체 음료로 바꿔드리도록 제안을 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손님께서 너무 급하게 마실 때면 대체 음료수 리스트를 보여드리고 honey lemon tea나 홍차 같은 거 또는 커피 같은 거를 맛있게 내려드리는 아이디어를 뭐 낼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썼어요. 그리고 그쪽에서 보고 관련 질문들을 했었죠. 또 하나는 청소할 때 바닥 청소나 우리가 뭐라 하죠? Hoover, 청소기, vacuum 청소를 할 때 라인이 길게 이렇게 줄이 길게 이렇게 땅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사람이 발에 걸려서 넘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안내 표지판 청소 중입니다, 주의하세요를 곳곳에 세워놓고 손님들이 숙지하도록 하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워커였습니다 라고 어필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쪽에서도 너무 이런 인재 좋다는 거죠. 정말 안전사고 많이 나거든요. 저희가 항상 업무 끝나면 다 같이 청소하는 시간을 가져요. 그럴 때 물걸레로 이렇게 락스 해가지고 물걸레 막 하는데 그때 이제 미끄럽잖아요. 땅이 젖어 있으면. 그래서 안내 표지판을 반드시 세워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지적 장애를 가지신 분들은 잘 이걸 구분을 못해서 미끄러운 땅인지 아닌지 몰라서 정말 넘어지면 제대로 넘어지거든요. 균형 감각이 없는 분들도 있어서 넘어지면 머리부터 떨어져요. 그래서 진짜 대형 사고가 나기 때문에 이런 점을 강조해서 자기소개서에 어필했고 면접 때 이 부분을 질문받을 수 있도록 떡밥들을 많이 깔아놨었습니다. 이게 좀 깨알 팁이라면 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편도 또 설명을 드릴게요.